유니크한 모델.
강화마루로, 화장실은 자작나무 합 코너 샤시로 찜질방을 밖의 경치를 감상하기.
안녕하십니까, 민들레뜨락 이동주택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T자형 농막 대표적인 모델인데요. 어, 다른 때보다 훨씬 더 유니크한 모델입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예, 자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 디자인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형적으로 잘 보여주는 아주 이쁜 농막입니다. 외벽 마감재를 모노 롱 브릭이라고 하는 이 자재를 원톤으로 사용함으로써 단순미를 강조했습니다. 또한 좌우측 다락 부분에 보시다시피 코너 시스템 창을 적용함으로써 양쪽의 밸런스가 잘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아주 보기 좋은 이쁜 농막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자재는 모노 롱 브릭이라고 하는 타일을 사용하였고요. 에, 정면에 보시다시피 어, 잎모양과도 같은 대형, 대형 테라스 창이 예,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쪽이 출입구가 되겠고요. 예, 뒷모습입니다. 역시 뒷모습도 하나의 자재, 즉 그레이 컬러의 모노 롱 브릭을 사용함으로써 훨씬 단순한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채광을 담당하는 픽스 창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내부로 들어가서 어, 보실 텐데요. 어, 먼저 T자형 농막의 가장 큰 장점인 양쪽에 돌출된 어, 이런 돌출 부분 때문에 자연스럽게 처마가 형성이 돼서 처마의 역할을 함으로써 출입 시에 장애를 받지 않는 그런 아주 좋은 장점이 있는 디자인이죠. 자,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설명은 이일재 대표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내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화장실은 폭은 일 점 오 미터, 길이는 이 미터짜리로 아주 아담한 크기의 화장실인데, 자, 바닥은 내부는 다 타일로 했고요. 깨끗한 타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치마형 양변기를 놓고, 그 다음에 세면기는 그 맞은편 오른쪽 벽에다가 세면기와 욕실장을 두었습니다. 파티션으로 경계를 두어서 샤워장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샤워장은 단차를 두어서 물이 밖으로 튀지 않게, 밖에 흐르지 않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큰 변화는 이 농막의 바닥의 변화입니다. 이번에는 변화를 줘서 바닥을 폴리싱 타일이 아닌 강화마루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과 톤을 맞추기 위해서 벽에는 자작나무 합판으로 마무리를 졌고요. 자작나무 합판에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바둑판 무늬라고 할까요? 음, 변화를 줘 보았습니다. 아래 위 전체적인 무늬와 결을 맞추기 위해서 좀 노력해 보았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싱크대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싱크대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크게 들어가고 벽면으로 붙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 형태로 들어갈 것이고요. 위에는 상부장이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 타일은 하얀색 타일로 벽 전체를 마무리 지었고요. 깔끔하게, 만약에 싱크대가 다 설치가 됐을 때는 깔끔하고 깨끗한 그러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변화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계단을 지금까지와 다르게 사다리 형태의 계단을 꾸며 보았습니다. 이것은 고객분의 요청으로 이렇게 꾸몄습니다. 저희 농막에 설치되는 모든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의 이십이 밀리미터 듀얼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대창인데, 대창은 폭은 약 삼 미터, 높이는 이 미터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자, 이 층 바닥도 아래와 마찬가지로 강화마루로 꾸몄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농막의 특징은 창이 코너 샤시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이제 제한적이 없고 아주 확 트인 전경을 만끽할 수 있는 듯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농막의 자랑인 찜질방 한번 보시죠.
자, 찜질방입니다. 대략 한 세 평 정도 크기를 차지하고요. 찜질방의 특색을 살리기 위해서 천장과 벽은 편백, 루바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나무에서 오는 그 피톤치드가 건강에 좋을 것이고요. 밑에 바닥은 황토석. 자, 이게 따뜻해지면 원적외선, 열기와 함께 원적외선이 나옴으로 해서 우리 몸에 굉장히 유익한 음, 공간이 될 듯 싶습니다. 또 한 가지, 이쪽 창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코너 샤시로 했습니다. 찜질방 안에서 몸도 데피고 밖의 경치도 감상하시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민들레뜨락 이동주택에서는 이와 같이 꼭 찜질방을 꾸며드립니다. 이 찜질방은 우리 농막의 가장 큰 자랑이자 특색이 될 듯 싶습니다. 벽이나 천장이 자작나무로 되어 있고 자작나무의 환한 그러한 느낌이 개방감이라고 할까요? 공간 감각이라고 할까요? 훨씬 더 넓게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농막, 저희 농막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했을 때 삼천팔백부터 시작입니다. 물론 옵션에 따라서 가격의 변동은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적극적으로 상담에 임하겠습니다. 이상 민들레뜨락의 대표 이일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trust me.